삼성의 거포 기대주 이성규 선수 마침내 깨어나다라는 이제 제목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삼성이 이제 홈런 한 방으로 LG를 또 제압할 수 있게 됐습니다. 어제 경기에서 7대3으로 역전승을 거뒀는데요. 이로써 삼성은 3연승 휘파람 불면서 지금 순위 같은 경우도 몇 위까지 올라가느냐? 지금 공동 3위입니다. 14승 1무 11패로 지금 SSG와 함께 동률 공동 3위에 지금 올라있는 상황인데요. 어제 경기 승리의 주역 역시 이성규 선수였습니다. 퓨처스 홈런왕 출신 이성규 데뷔 첫 만루 홈런을 또 터뜨리게 됐는데요. 이성규 선수는 3대3으로 맞선 6회 1-3 만루 찬스에서 LG의 두 번째 투수 이우찬 볼카운트 2-2에서 5구 포크볼을 잡아당겨서 좌측 외야 스탠드에 꼭 꽂는 정말 커다란 홈런을 또 때려냈습니다.
이성규 선수 뭐 삼성 팬들 잘 아시겠지만 이 펀치력이 체구에 비해서 펀치력이 엄청 좋아요. 이 스윙 스피드가 원체 또 빠른 선수다 보니까 제대로 맞으면은 정말 비거리도 많이 나오는 그런 선수인데 퓨처스에서 거의 뭐 30개 홈런 기록할 정도로 뭐 근데 사실 퓨처스에서 뭐 한 4할 가까이 치고 홈런 30개씩 치고 하는 선수들은 기술적이나 기량적으로는 문제가 되질 않아요. 이미 완성도가 어느 정도 있는 선수들이고 자기 야구를 할 수 있는 그 수준까지 올라간 그런 선수인데 역시나 1군 무대에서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좀 낯설은 그런 환경, 많은 관중들이 또 있고 또 구장 자체가 뭐 똑같은 야구장이지만 느끼는 게 또 다르죠.
네. 네.
막 뭐 환성 소리 들리고 막 해야 되고 막 이런 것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이게 좀 강한 선수들, 멘탈이 좀 강하고 이 담이 큰 선수들, 이런 선수들이 좀 잘하는데 그래서 멘탈적인 부분을 어떻게 해서든 좀 그 해결을 해야 되는 그런 숙제를 안고 있었는데 조금 기회가 갔다가 또 안 되면 또 내려가고 계속 이랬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성규 선수는 결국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지금 이제 두각을 이제 나타내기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러게요. 저도 위원님 말씀 듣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진짜 자기 자리가 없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한 자기 자리가 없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타석마다, 매 타석마다 자기가 뭔가를 보여줘야 된다라는 그 부담감이 확실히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지금은 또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그냥 한 경기 보고서 판단을 해버려. 그러니까 한 경기도 보면은 무슨 뭐 선발로 나가가지고 뭐 한 두 타석 못 치면 빼고 대타로 한번 나가서 또 그 못 치면 또 빼고 뭐 이게 맨날 반복되니까 선수들이 어떻게 그 기량을 또 펼쳐 보일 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예, 그게 굉장히 그래서 2군에서 1군 올라가는 게 어렵고 대타 인생들이 주전까지 가는데 정말 힘들다는 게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거기에. 네.
그렇습니다. 지금 댓글창에서 이제 이진영 타격 코치 얘기 정말 많이 해주십니다. 이진영 코치 영입이 신의 한 수인데 봄날님도 얘기를 하셨고, 카이저님, 이성규 보고 이진영 타코가 볼카운트 신경 쓰지 말고 자기 스윙을 하되 너무 세게 칠 필요 없이 힘을 주되 간결하게 치면 된다고 조언해줬다고 합니다. 이진영 타코 만세 얘기를 주셨는데, 이게 사실 이성규 선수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스스로 가지고 있는 타고난 힘이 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세게 치지 말라는 얘기를 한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만 맞으면은 그러니까 컨택에 집중을 해라. 너가 가지고 있는 스윙을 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일단 뭔가 배트에 공이 맞아야 뭔가 결과가 나올 거 아니에요.
결과가 나오죠. 그쵸, 네.
예, 그런 뜻으로 이제 한 얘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진영 타격 코치도 이성규 선수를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면은 강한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 정확도에 초점을 맞춘다고 하면은 얼마든지 넘길 수 있다. 뭐 이런 건, 이런 또 조언들, 이런 조언들. 그러니까 코치가 해주는 조언대로 선수가 물론 하겠지만 또 역시나 선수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야 이 코치의 조언이 돋보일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진영 코치의 조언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성규 선수가 본인이 잘한 거다. 감독 코치는 선수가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쵸, 그쵸.
선수가.
맞습니다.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드리엔느님께서 너무 크게 치지 말고 담장 살짝만 넘기게 치라는 얘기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진짜 대형 홈런이나 진짜 담장 살짝 넘기는 홈런이 똑같은 홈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런 부분을 또 이제 잘 얘기를 해준 것 같습니다. 자, 이성규 선수 지금 뭐 스타, 깜짝 스타로 또 떠오른 선수이지만 삼성 팬들 여러분들께서는 또 예전부터 잘 알고 계셨던 선수일 것 같습니다. 2016년에 삼성에 또 입단을 했고요. 차세대 거포로 꼽혔습니다만 부진의 늪에 빠지면서 만년 유망주 꼬리표를 또 뗄 수 없었습니다. 2018년에는 퓨처스리그 홈런왕 31개, 무려 31개를 또 때려냈었고, 제대 후 2020 시즌 1군 무대 98경기 뛰면서 홈런 10개 때리기도 했습니다만 이때 타율이 1할 8푼 1, 2, 타율이 낮고 홈런 많으면 아무 소용없죠.
어우, 많이 쳤네.
지난 시즌에는 시범 경기에서 5홈런 기록했습니다만 정규 시즌에서 109경기 타율 2할 7리 30안타 1홈런으로 또 부진하고 말았습니다. 올해야말로 진짜 이성규 선수 입장에서는 마지막 찬스다, 마지막 기회다라는 이제 생각으로 임했을 것 같다라는 느낌도 드는데, 위원님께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깨어났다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아직은 뭐 좀 더 보기는 봐야 되는데 일단은 어떤 시즌보다도 아마 자신감이 굉장히 클 겁니다.
좀 더 봐야 된다. 네네.
이제는 결과가 어느 정도 나오기 시작을 했고 마음의 여유를 좀 찾을 수 있는 시즌을 스스로 좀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그게 굉장히 큽니다. 대타로만 나가던 선수들 보면은 사실은 그 한 타석에서 뭔가 만들어내지 못하면 아, 내가 또 내려가겠지, 또 빠지겠구나.
내려가겠구나.
이런 생각이 먼저 앞서니까 무슨 야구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2군에 있는 선수를 갖다가 매번 매경기 선발 출장해가지고 쭉 기회를 줄 수 있는 상황도 아닌 거고 1군 무대는.
그렇죠.
근데 지금 결국은 이성규 선수가 어떻게 보면은 김현준 선수가 조금 부진했어요. 부진해서 지금 2군에 내려가 있잖아요.
맞네요. 네.
그러니까 어떤 그 부상과 부진으로 인한 팀 동료들의 그 공백이 생겼을 때 그때 어떻게 해서든 좀 잡아내야 되거든요. 그거는 냉정합니다. 친한 사이고 같은 팀메이트기는 하지만 경쟁하는 사이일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죠. 네.
근데 어쨌든 지금 이성규 선수는 아주 좋은 그런 기회를 잡았고 지금 우타 거포가 사실은 눈에 띄지는 않죠. 좌타자가 많죠. 무슨 뭐 김현준 선수, 김지찬, 구자욱 선수도 마찬가지고 최근에 많이 뛰고 있는 뭐 김영웅 선수도 그렇고 그 중에 이제 이성규 선수가 딱 포진이 되면은 어떤 그 균형도 잘 맞고 최근에 삼성이 전체적으로 이성규 선수뿐만이 아니라 김영웅 선수도 그렇고 가지고 있는 그 기대치만큼의 야구를 전체적으로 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맞네요. 그쵸. 타선이 좀 많이 터져.
팀원들.
젊은 선수들도 그렇고.
벌써 지금 뭐 공동 3위긴 하지만 벌써 3위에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네.
네. 지금 출동 밥차님께서 역시 잘 돼야 공도 서로에게 돌리네요. 안 되면, 잘 안 되면은 누구 탓하기 바쁜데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게 지금 삼성라이온즈 굉장히 타선의 흐름 전체적으로 팀의 분위기가 좋다라는 뜻도 될 것 같습니다. 만루 홈런 치고 활짝 웃는 거 보고 마음이 찡하더라고요. 이러면서 이제 가는데 이 선수가 참 오랜 시간 돌아왔다라는 거 우리가 아는 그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이게 좀 더 찡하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죠. 그렇지.
지금 보니까 이성규 선수가 93년생입니다. 93년생이면은 이제 뭐 우리나라 나이로 했을 때는 이제 몇 살이냐, 32살이잖아요. 이제 어린 나이가 또 아닌데 이 늦게 찾아온 기회를 또 반드시 잡아서 시즌 끝까지 이런 활약을 좀 이뤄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올 시즌 이성규 선수 4월 14일 NC전에서 연타석 홈런 기록하면서 시즌 24경기 3할 8리입니다. 4홈런 12안타 11타점을 또 기록 중인데 반면에 LG 얘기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LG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제 경기에서 이제 불펜, 또 불펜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제 이우찬 선수가 아웃카운트 하나 잡지 못하고 4실점 이제 경기를 또 내주고 말았는데 최근에 좀 이런 부분들이 발목을 계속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LG가 마운드 운영이 쉽지가 않습니다. 정말. 예, 뭐 고우석 선수 일단은 해외 진출로 인해서 그 공백이 생겼고, 이후에 사실 뭐 유영찬, 백승현 뭐 이런 선수들이 필승조로 이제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백승현 선수도 이제 빠져나간 그런 상태고 완전히 지금 다 바뀌었어요.
그쵸.
완전히 바뀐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이우찬 선수가 추격조로 시작을 해서 컨디션이 가장 좋아서 이제 필승조로 올라오긴 했는데 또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지금 어제 경기 사실은 굉장히 좀 안타깝고, 감독은 가장 컨디션이 좋은 선수를 기용을 하고 그 선수가 막아 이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인데 이게 뜻대로 되지가 않죠.
그쵸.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어제 분명히 그 충격이 좀 있을 거예요. 이우찬 선수도. 이거 빨리 다 잡아야 됩니다. 빨리 다 잡아서 다시 새롭게 이제 시작을 해야 되고, 어제 같은 그 약간 아쉬운 그런 투구 내용이 나왔다고 해서 감독이나 투수 코치가 갑작스럽게 보직을 바꾸게 되면 선수들이 또 혼란스러워요. 나를 못 믿나?
그렇죠.
뭐 하자는 거야? 막 이렇게 불만이 또 쌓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이우찬 선수를 좀 믿고 계속해서 기용을 하는 게, 그리고 컨디션이 나쁘지 않아요.
맞습니다.
예.
네네. 지난 시즌 유영찬 같은 뉴페이스 등장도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그나마 우강훈 선수 좀 나오는 것 같다. 돌비수님 이렇게 짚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위에 이우찬 선수 문제가 아니라 투수 교체 타이밍이 좀 잘못되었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임찬규 선수가 또 5회까지는 잘 던지다가 또 갑작스럽게 6회 흔들리면서 또 이 마운드에 또 이 변화가 있었던 거, 요거를 좀 더 임찬규 선수를 맡겨봤으면 어땠을까라는 거는 사실 또 결과론일 수밖에 없고.
결과론이죠. 야구뿐만이 아닙니다. 스포츠는 뭐 결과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박미연 님도 지금 LG는 불펜 테스트 중이라서 기다려봐야 함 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빠르게 또 이제 LG 트윈스가 이 불펜 또 다시 재구축에 성공을 하기를 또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삼성라이온즈 이성규 선수뿐만 아니라 진짜 뭐 김영웅 선수도 있고 구자욱 선수 너무 잘하고 있고 이재현 선수 뭐 어제 경기에선 볼넷 한 번에 그쳤습니다.
타율이 3할 4푼 3리예요.
네, 이재현 선수 합류가 크죠.
너무 잘 치고 있고 류지혁 선수도 돌아온 거 삼성 입장에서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큽니다. 네.
김헌곤 선수 타율 2할 5푼 6리 아닙니다. 1할 5푼 6리 아니면 3할 5푼 6리 너무너무 잘 치고 있으니까 삼성의 이 좋은 흐름 타선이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그 중심에 또 이제 이성규 선수가 언제까지 활약을 펼쳐줄 수 있을지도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